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서울 마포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 법사입니다.
선생님, 오, 요번에는요, 뱀띠, 토끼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선생님, 요번에는요, 범띠하고 토끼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사월에 있는 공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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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이번에 말씀드릴 띠는 다 이제 범띠시고 토끼띠이신 분들 두 띠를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네. 네.
음력으로 삼월달, 양력으로 사월달입니다.
네.
우리 먼저 범띠이신 분들 말씀을 드리자면 잘 견디셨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잘 견디셨고 또 사실은 기대 많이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네. 맞아요.
예, 나와 같은 기운을 가진 해기 때문에 이런 기운을 잘 타서 뜻하고 뭐 마음먹은 일들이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좋은 시작이 있지 않을까 조금 기대를 하셨는데 사실은 그 기대에는 많이 못 미쳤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망하지 마십시오.
네네. 네. 음, 네.
어, 어, 이 상반기의 운세, 정체되어 있던 운세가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점점 이제 기운을 얻고, 어, 몸집을 불려나간다.
어, 네.
아, 그래서 후, 하반기에 받을 수 있는 기운이 훨씬 더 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네.
근데 사실은 과유불급이잖아요.
음, 맞아요.
어, 너무 좋은 기운이라도 운이라도 너무 크게 들어오면 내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이 안 되면 그릇이 깨져버려요.
네. 네. 네네.
어, 깨져버리면 그동안에 좋았던 것들도 다 무너져버리는 형국이 되니까, 어, 조금 조금씩 내 기운에 맞게 내가 이제 뭐 준비한 거에 맞게끔, 어, 차츰 차츰 순서대로 적금 타듯이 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네. 네. 어, 어,
그리고 특히나 우리 범띠이신 분들은 음력 삼월 양력으로 사월 달에 인연의 수가 많이 좋아져요.
네. 네.
그러니까 귀인의 발복이라든가 새로운 인연들, 어, 새로 만나는 인연들이, 어, 조금 뭐라 그럴까요?
어, 네. 네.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인연이다.
네.
아니면 나를 좀 받쳐주는 인연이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네.
아, 그 범띠 여러분들 중에서는요, 영업직에 종사하시고 있으신 분들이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계약의 건수도 많아질까요?
네. 네. 사실은 계약의 건수는 조금 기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요?
그게 음력 삼월, 사월 달 안에 계약이 성립이 된다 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마중물을 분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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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로운 인연들하고 관계를 맺으셔가지고, 어, 우선 돈독하게, 어, 그걸 뭐라 그럴까요?
네. 네네.
어, 좋은 인연, 뭐 조, 예, 인, 인맥을 좀 좋게 서로를 조금 더 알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계약서를 이제 쓰는 건, 영업하시는 분들 중에 계약서를 쓰는 건 양력으로 이제 오월 달, 아, 음력으로 사월 달 정도 지나가서 그 다음 달에 기대해 보시면 아마 성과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맥을 좋게. 네. 네. 음, 네. 아, 양력으로? 네. 자동차 영업이든 보험 영업이든 영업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아마 범띠이신 분들은 본인하고 비슷한 띠, 그러니까 기운이 상충하는 띠한테 이 사인을 받기는 참 어려우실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본인하고 같은 띠나 본인하고 같, 뭐 동갑이거나, 어, 본인하고 이제 십이 년 차이에 뭐 같은 띠거나 띠동갑이라든가 요런 분들은 좀 피하시고, 예, 피하시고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조금 더 에너지를 더 쓰시면 성과가 뭐 두 장에서 세 장, 뭐 세 장에서 네 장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네. 네. 띠동갑이거나, 네. 아, 아, 어. 그러니까 한 단계씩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기고, 네.
네네, 범띠 분들은요.
범띠분들 혹시 피해야 될 안 좋은 악재라든지,
우리 범띠신 분들은 사실은 몸수로 다치는 기운이 조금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어, 작게 다치는 거죠. 뭐 쉽게 말해서 뭐 칼질을 하시다 손 빈다거나, 뭐 이제 운전을 하거나 어떻게 하다가 접촉사고 잠깐 난다거나, 뭐 이렇게 잠깐 이렇게 장난을 치거나 어떻게 했는데 부딪혔는데 뭐 어디 염좌가 생긴다거나 골절이 일어난다거나 요런 자질구레한 잔병들, 요런 것들만 조심하시면 사실은 걱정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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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크게 걱정 없을 수 있는, 어, 범띠 여러분들이 사월에 굉장히 운수가 좋네요.
네네네네. 기운이 착착 이제 올라가시는 운기로 바뀌실 거예요.
네, 아무래도 호랑이 해를 만나서 범띠 여러분들이 기운이 좋아지시는 것 같고, 다음은 토끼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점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 음력 삼월 양력으로 사월달 한 달 이제 띠별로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네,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은 사실은 조심하셔야 될 게 우울증, 그 다음에 감정적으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특히나 외로움, 예, 그리고 사람들한테 대한 실망, 그 다음에 이제 허한 마음들, 요런 것들 좀 안 들어가셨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그게 이제 각자 사람들의 성향이 다르다 보니까 또 사주팔자도 다르고 처해 있는 상황들이 좀 많이 다르잖아요.
네. 어, 먼저, <gasps> 어, 네네네. 네, 어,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함부로 뭐 감정에 들어가지 마-, 마셔라, 아니면 뭐 이겨내실 수 있다 말씀드리기는 참 조금 조심스러워요.
네네네.
근데, 어, 토끼띠이신 분들은 특히나 토끼띠이신 분들 중에 삼십 대, 이십 대 젊으신 분들, 어, 감정으로 들어가시면 사실은 약을 드셔야 되는 상황까지도 오실 수 있다.
네, 어, 네,
심리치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 정신과 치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도움받으셔야 되는 상황까지도 가실 수가 있어요.
어, 네네네.
그래서 그냥, 어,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내 스스로, 내 스스로, 어, 햇 많이 쐬시고 운동하시고, 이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방법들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스트레스 해소.
요런 것들, 예, 요런 것들을, 어, 생각 없이 바로 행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그 사람 입장에서 저도 우울증 아닌 우울증, 그러니까 고민에 빠졌을 때는 그게 뜻대로 잘 안 되거든요.
네, 음, 네,
사실은 그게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하고 얼마나 뭐 몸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큰 에너지가 필요한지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섣불리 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셔라.
네, 네. 어, 네네네.
몸을 움직이셔라. 집안의 봄맞이 대청소라든가 오래된 물건들이라든가 옷들, 신발들, 뭐 그릇들 이런 것들 다 정리를 하시고, 어, 새로운 생기가 있는 뭐 화분이라든가 꽃이라든가 죽기 전까지라도 놓을 수 있는 새로운 생기가 있는 물건들을 좀 집안으로 들이시면 그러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어, 네네. 어,
특히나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은 어, 많이 좀 여리신 부분이 있어요.
네.
겉으로는 대대하고 모든 걸 다 착착착착 완벽주의자처럼 막 이렇게 행동하시고 말씀을 하시지만 내면의 내공은 좀 많이 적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아, 맞아요. 네.
어, 그래서 우울한, 그러니까 밖에서는 정말 호인처럼 즐겁게 막 밝은 사람처럼 있다가 집에 딱 들어오면 바로 그냥 가라앉으시는, 진이 빠지시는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집안의 기운을 좀 바꾸시려면 대청소를 추천드리고요.
아, 네. 아, 네. 네네네.
생기가 있는 물건들, 특히나 뭐 나한테 잘 맞는 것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요새 정보가 많이 발달돼 있으니까 잘 알아보셔서 안으로 들이시는 것도 사실은 나쁘지 않다.
어, 네. 음, 네네네.
네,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뭔가 기운을 바꿔줘야 되는 분들이 많네요.
토끼띠이신 분들은 사실은 음력 삼월, 양력 사월에 아, 다른 외적인 부분보다 금전적인 거나 뭐 연인 인과관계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무해무득이에요.
네. 어,
전과 크게 달라지는 건 없지만 어, 강하게 감정으로 치고 들어온다.
네.
그래서 음력으로 뭐 이월달, 양력으로 삼월달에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떠한 얘기를 했을 때는 어, 그런가 보다 잘 넘기신 건데, 음력으로 삼월, 양력으로 사월 딱 들어가서 그 똑같은 소리를 딱 들었을 때는 남는다 마음에.
음, 네. 아, 네. 아,
어, 그래서 그거 다시 곱씹어 보시면서 자꾸 안으로 기운이 들어가는 기운이다.
네. 아, 상처가 많을 수 있겠네요.
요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이.
네네. 그리고 심하, 예, 심하신 분들은 뒤통수도 맞으실 수 있다.
혹, 네. 어, 네네네.
배신도 당할 수 있다. 거기에서 오는 실망감에 좀 굉장히 어려운 달이 될 수도 있다.
네. 음, 아, 그러면 혹시 토끼띠 여러분들께는 좋은 일은 없을까요?
요렇게, 예, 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은 음력 삼월, 양력 사월 달에 좋은 소식, 좋은 일들 요런 것들은 사실은 기대하지 마시고요.
네. 네. 아,
그냥, 어, 큰 사건 사고가 없이 평상시처럼 똑같은 일상이다 라고 느끼시면 그걸 감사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 정도가 감사해야 되는 무교득.
네네네. 네, 무해무득이. 네, 네, 무해무득이.
네. 토끼띠 여러분들께서도 잘 조언을 잘 귀담아 들으시고 피해가실 걸 잘 피해가셨으면 좋겠는데 그 감정의 기복이 좀 있으시다고 하니까 토끼띠 여러분들 지금 보시고 계시면 많이 참고를 하시고요.
네. 네네. 네, 우리 범띠이신 분들, 그 다음에 토끼띠이신 분들 다 이렇게 제가 이제 잠깐이나마 조언 삼아 이렇게 음력 삼월, 양력 사월 띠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네.
어찌됐든 조언이니까 참고하시고 본인이 하고 있는 일과 본인이 처한 상황에서 최대한 긍정적으로 노력하시고 기운을 내시려고 으쌰으쌰 하시면 뜻하는 일 모두 이루실 수 있으니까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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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